어디 봐, 이거?
응.
헉! 어떻게?
무서워.
병원 가야겠네.
무서워.
무서워?
응.
기도해봐. 기도하자.
하나님, 여기 먹어냈습니다.
어. 뭐가 났어? 모기 물린 거야, 모기.
모기 물렸습니다. 낫게 해주세요.
병원 안 가게 해주세요. 어떻게 해야 잘 낫는다고?
시간이 좀 걸려.
시간이 좀 걸려. 그리고
여기 샘이가 아픕니다.
아빠 말 잘 들어야 되지?
응.
동생은?
동생 괴롭히고.
동생 괴롭히니까 손에 이렇게 나는 거야. 여기 봐, 여기도. 여기도 그지?
어디?
여기.
어디?
여기 두 손이 왜 이런지 알아?
응.
동생을 괴롭히니까 그러는 거야. 알겠어? 동생을 안 괴롭혀야 돼. 알겠어? 회개해봐. 빨리 동생 괴롭혔던 거 낫게.
동생 괴롭혔다가 낫게 해주세요.
동생을 다시는 괴롭히지 않겠다고 다짐을 해.
동생 대신 괴롭히지 않게 해주세요.
그래, 그래야지 모기가 와서 안 물어. 알겠어?
응.
모기는 나쁜 사람을 문다고. 알겠어?
왜?
말 안 듣는 사람은 모기가 물어.
왜?
그 쌤이가 말 안 듣니까 여기 물린 거야. 동생 괴롭히니까 여기 양손이 물린 거야. 봄이는 안 물렸지? 어?
왜?
봄이는 말을 잘 들으니까. 봄이는 아무렇지도 않지? 그지? 말 잘 들으니까.
응.
쌤이 말 안 들으니까. 회개해, 한 번 더.
하나님, 동생 괴롭히고 아빠를 안 살아 그것도 안 하게 해주세요.
그건 네가 안 해야 되는 거야. 안 하게 해주세요가 아니라, 알겠어? 네가 의지를 가지고 그런 말 안 하는 거야. 알겠어?
의지를 가지고 하면은
그러면은 그건 나쁜 사람인 거야.
그래주고.
그래서 이렇게 모기가 와서 무는 거야.
네.
착한 사람이 돼.
응.